시작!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몸이 안 좋거나 하신 분들께서는 의료지원팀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모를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여러분들 출구 표시와 비상 대피 경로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세 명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탈락이에요. 대본은 한번 할까요? 네, 한번 더 하겠습니다. 어, 예, 묵! 무기 친구. 어, 무기 친구 지금 찌! 찌 누구예요? 어, 여기 두 명. 또 있나요? 아, 여기 우리, 어, 우리 꼬마 친구도. 아니죠? 네, 그럼 여기, 저기 뒤에 흰옷 입은 염색한 친구랑 여기 우리 앞에 있는 꼬까머리한 귀여운 친구, 네, 상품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여기 두 친구, 야, 가위바위보 챔피언으로서 아, 인정을 합니다. 예, 상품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우리 예정이니까 너무 적극적으로 또 주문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고트 친구들의 멋지고 힘이 넘치는 태권도 무대가 있습니다.
예찬이 하고 어? 김민영! 아, 다 했어요? 한번 그럼 색칠 한번 해볼까요?
이제 여기에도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볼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보물섬 남해교육공동체 행복축제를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아주 멋지게 이렇게 개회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아, 아주 멋지게 이렇게 개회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례요 경례. 네, 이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많은 내빈분들께서 자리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한 아이의 꿈을 온 마을이 함께하는 행복한 보물섬 남해 미래교육지구를 공동으로 운영하고 계시는 남해군 장충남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해군과 더불어 꿈이 영글어가는 보물섬 남해 미래교육지구를 함께 운영하고 계시는 남해교육지원청 오은숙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해군 의회 박종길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의회 류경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남해군 의회 강대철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남해군 의회 박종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남해군 의회 여동찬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남해군 의회 장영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해군 의회 장행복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남해군 의회 정현옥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남해군의회 하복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해 소방서 오성배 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해군 아동위원협의회 하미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해문화원 김미숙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남해교육지원청 심현호 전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관내 유초중고 교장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지만 한 분 한 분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기쁜 날 어, 우리 내빈분들의 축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해군 장충남 군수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군수님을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실내체육관에 아, 좋은 행사를 하는데 장소가 굉장히 좁은 것 같습니다. 우리 남해 군내에 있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우리 학생 여러분, 또 우리 선생님 여러분, 또 우리 남해군의 교육행정을 맡고 있는 교육장님과 교육청 직원 여러분, 또 우리 군의회 박종길 부의장님과 군의원 여러분, 또 우리 유경환 도의원님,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멋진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군수로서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남해군은 다른 지역과 달리 옛날부터 교육도시다, 또 우리 학부모님들 학부열이 가장 높은 지역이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행복축제, 교육축제도 다른 지역과는 달리 우리가 이천십팔 년부터 아, 행복지구로 지정돼서 지역과 학교가 하나 되는 교육을 실천해오고 오늘도 이제 그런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해 주셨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말씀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짧게 인사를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충남 군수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많이 적어왔는데 빨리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아, 우리 군수님 또 센스쟁이셔서 네, 어, 또 뒤에 축사 말씀 많이 계시니까 짧게 또 인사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지역과 학교가 하나 되는 오늘 남해 실내체육관을 가득 채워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축제 재밌게 즐기시라 이렇게 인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남해교육지원청 오은숙 교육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육장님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보물섬 남해 꿈나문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즐겁고 뿌듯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 행복교육축제를 준비하는 동안 참으로 고맙고 다행이라는 생각으로 가득했답니다. 오랫동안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라는 공간과 환경이 마치 학교가 있는 지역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독립된 곳이라는 인식들이 널리 퍼져서 돌덩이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학교는 교육청이 도맡아서 짓고 지원하고 관리하는 곳이니 지역사회에서는 별로 관심 가지지 않아도 되는 곳이라는 왜곡된 사회적 정서가 너무나 뚜렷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학교가 그 지역사회의 문화의 중심이라는 표현들에는 모두 다 동의하고 공감하면 살았지요. 그런데 삼십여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늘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우리 학교가, 우리 모교가 갑자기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딱 십여 년 동안 우리 남해의 학교들 절반 이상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유지하고 있는 학교들 상당수도 이십 년 전 기준이라면 그런 아픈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보물섬 남해를 애정하는 고향 지킴이를 지켜, 자처하신 분들이 한마음으로 나서서 지금의 작은 학교들을 거뜬히 지켜내셔서입니다. 말마다 어르신들의 추억과 손주들의 미래가 함께 할 수 있는 묘안을 짜내는 바람도 일으켜 주셨습니다. 거기에 화답하고자 우리 경남교육청은 미래교육지구라는 맞장구 묘안을 정책으로 내놓았고, 우리 남해는 첫 번째 군 시범지구로 선정되어 칠 년 동안 채우고 배우기, 비우기를 거듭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학부모님들과 사회단체 활동가 여러분들의 열성이 큰 의지가 되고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남해군의 행정지원과 재정지원이 더해지면서 방과후 활동이나 주말학교 운영 등이 본 궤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장충남 군수님과 유경환 도의원님, 박종길 군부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님들과 군청 실무지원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진심 어린 인사를 드립니다. 칠 년이라는 그동안의 세월은 좋은 약이 되었습니다. 이제 밝고 희망찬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미래교육지구 운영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우리 아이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신 지도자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아이들을 이끌고 일깨워서 마음 한복판에다가 꿈과 행복의 씨앗을 한 움큼씩 뿌려주셨으니까요. 그리고 지도 선생님과 길고도 짧은 시간들을 더불어 공유한 남해의 보물인 학생 여러분들에게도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비로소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함께 나서야 한다는 격언을 실감합니다. 각자의 소망을 다 이루어 가려면 준비한다고 한 모든 것들이 늘 모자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학생들과 함께할 체험 프로그램과 공연들에서 우리 보물섬 남해 아이들의 민낯 그대로를 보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의 소박한 꿈과 소망들이 고스란히 담겼을 겁니다. 그 소박한 꿈과 소망에다 한 땀씩 새긴 흔적들이 바로 행복 씨앗이라고 아이들이 꾸밀 것입니다. 여기에 더 보태고 채울 것이 무엇인지 세밀하게 지적을 해주시면 우리 군청과 교육지원청 양기관 실무진들이 더 챙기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 우리 미래교육지구 사업을 뒷바라지하면서 오늘 이 행사까지 준비하고 추진한 양기관의 실무자분들에게도 큰 박수로 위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학교는 늘 묵묵히 언제든지 아이들에게 그리고 지역분들에게 활동 공간을 내어드립니다. 관리하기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잘 알기에 우리 교장 선생님들을 비롯한 교육 동지 여러분들에게 늘 미안하고 또 고마워합니다. 일 년 농사도 풍년으로 잘 갈무리되고 있으니 그것으로 큰 보람 삼으시고 뿌듯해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준비한 모든 일정과 내용들에서 우리 남해 교육의 새로운 희망을 보고 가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해교육지원청 오은숙 교육장님께 여러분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를 맞이하는 행복축제를 축하한다는 말씀과 함께 미래교육지구를 통해 우리 남해 학교와 학생들이 지켜지고 또 밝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길 바란다, 이렇게 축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남해군의회 박종길 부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의장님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남해군 의회 의장님이 오셔서 아, 축사를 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 의장님이 아, 지금 오늘 경남시군 아, 의장회의가 있어서 그 참석하는 바람에 제가 대신 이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무튼 오늘 정말 이리 즐거운 아, 날이 아닌가 이리 생각을 합니다. 에, 우리 교육지원청과 남해군이 공동으로 어, 추진하는 우리 미래교육지구 어, 미래교육지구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남해군과 어, 남해군 교육청에서 정말 함께 일해가는 부분을 대해서 다시 한번 이리 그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이 행사 준비를 위해서 정말 많은 수고를 해주신 우리 남해교육청 오은숙 어, 교육장님과 아, 그리고 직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선생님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며 또 우리 어, 남해군 우리 담당 어, 장군, 장충남 군수님을 비롯한 담당 공무원들께도 진심으로 이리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 이 행복축제가 정말 어, 우리 어, 즐거운 학교, 그리고 따뜻한 마을, 그리고 한 꿈이 함께 연결어가는 그런 더 행복한 그런 축제가 앞으로 되기를 또 기원을 이리 해봅니다.
그럼으로써 제가 볼 때는 우리 요 학생들이 우리 남해의 보물입니다. 우리 남해가 보물섬입니다. 그 중에 특히 최고의 보물이 우리 지금 요 계시는 우리 학생들일 것입니다. 이 학생들과 또 학부모, 그리고 우리 교직원, 그리고 우리 지역민들, 행정과 함께 이리 만들어가면은 더 미래가 밝은 교육, 또 우리 남해가 발전하는 그런, 어, 그 행정이 되지 않을까, 교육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이리 해봅니다. 그게 우리 의회도 함께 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이 행복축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오신 모든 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추억, 잘 추억이 가득 남은 그런 하루 되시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남해군의회 박종길 부의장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즐거운 행복축제 행복하게 즐기시고 또 교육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모든 분들, 그리고 이 행사를 만들어주신 수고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앞으로도 꿈이 영글어가는 남해군 교육공동체가 되길 바란다, 이렇게 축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상남도의회 류경환 의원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의원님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 어, 남해 교육공동체 어, 행복교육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그리고 예, 이 자리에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과 학부모님 그리고 교육 관계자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가 또 이렇게 성대하게 개최될 수 있도록 어, 많은 도움과 힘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행사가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교육 현장에서 또 마을 학교에서 이루어졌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총화하고 함께 나누는 우리 신나는 교육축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예년에 비해서 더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참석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지난 십오 일 우리 도의회에서 이 행사를 지원하는 또 우리 마을 학교를 운영하는 어, 근거가 되는 어, 마을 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를 폐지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어, 일부 마을 교사들의 정치적 편향성과 자질 문제, 그리고 또 일부 지역의 부실 운영 문제를 문제 삼아서 폐지를 하게 되었는데, 아마 그 조례가 폐지가 되어버리면 어, 예산 지원이 어렵게 됨으로써 행사 진행이 어렵게 됩니다. 아마 그래서 교육감님께서 다시 도의회에 재요구를 해서 재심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도의회 의원님들께서 정말 지역 상황을 잘 이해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히 우리 이 자리에 국민의힘 군의원님들 많이 계시는데 또 잘 아시는 우리 도의원들께 좀 이 사항을 잘 전달해 주셔서 다시 한 번 더 조례가 부활될 수 있도록 어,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도의회에서 조례가 다시 되살아날 수 있도록 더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상남도의회 류경환 의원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년 커지는 이 행사를 매우 기쁘게 생각하지만 어, 조례 폐지로 인한 좀 이슈가 있어서 도의회에 다시 요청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의회 차원에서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시겠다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공이사 보물섬 남해교육공동체 행복축제를 축하하는 어, 서천호 국회의원의 축전이 도착해서 짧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남해교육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서천호입니다. 남해는 교육이 살아 숨쉬는 곳으로 오늘의 축제는 미래를 향한 교육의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입니다. 학생들이 창의적 사고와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서천호 국회의원 올림. 네, 오늘 바쁘신 국회 일정으로 참석을 못하셨지만 좋은 마음 담아주신 의원님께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물섬 남해 교육공동체 행복축제는 공연과 부스 운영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공연 순서는 나눠드린 안내 책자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체험 부스는 안전을 지키면서 자유롭게 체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것으로 개회식을 본격적으로 마치고요. 어, 이제 학생들의 공연을 만나보도록 할 차례인데요. 무대가 세팅이 되는 대로 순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했던 것들을 이제는
환경에 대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재밌었어요, 많이. 재밌고 힘들지만 환경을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열심히 했어요.
환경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더 변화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교실 선생님들이 마을과 함께하는 교육과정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다른 학교랑 같이 하니까 다른 친구도 많이 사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가 맨날 매년마다 학교 예산 때문에 어, 이런 기회가 없었는데 어, 이번에 남해군과 남해교육지원청이 함께 저희 공동교육과정 지원을 해줘서 이렇게 아이들하고 뜻깊게 어, 활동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이 과학에 대한 열정이 제일 우선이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자기네들끼리 하고 싶다고 찾아와서 그 열정에 의해 저는 학생들을 도와주는 입장으로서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학 실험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교과와 연계되어 가지고 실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꾸준히 잘 와주는 모습이 제일 이뻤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활동도 아자아자 했지만.
또 학교가 아닌 밖에서 하면 더 새롭고 즐거워서 재밌습니다.
아이들이 소속감과 단합으로 인해서 즐거운 주말을 보낼 수 있게 시작했습니다. 부- 저희는 부산에서 귀촌을 했는데 교육적으로 따뜻한 교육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모든 정서적인 것과 체험적인 것에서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